Trafficability 문제를 풀기 전 잠시 영상을 멈추고 나라면 어떤 식으로 풀었을지 생각해 봅시다. Trafficability 개념 타입 오, 그, 목, 영, 비, 정의, 그림 도해, 목적 및 적용, 기준, 영향인자, 비교. Trafficability의 정의, 건설장비의 주행 능력이나 시공성 등을 고려한 능력치, 특히 토공장비 선정 시 주행 난이도 측면에서 고려되어야 함. Trafficability를 고려한 경제적 운반거리 그래프, trafficability 개념의 적용, 작업 능률을 고려한 건설장비 선정 시 고려사항, 공사 현장, 연약 지반의 건설장비 진입 가능 여부 판단 시, 원활한 작업을 위한 지반 개량 필요 여부 판단 시, trafficability 향상 방안, 지반 개량, 자갈 포설, 임시장비 이동용 철판 배치, 장비 선정 시 바퀴 타입, 휠 타입보다는 궤도 타입 선택, 주요 장비 trafficability 콘지수 비교, 습지 불도저 콘지수 이에서 사, 중형 불도저 콘지수 오에서 칠, 대형 불도저 and 피견인식 scraper 칠에서 십, 자주식 scraper 십에서 십삼, 덤프트럭 육에서 칠 점 오 톤 십오 이상 필요. 다시 trafficability 개념 타입 오, 그, 목, 영, 비, 정의, 그림 도해, 목적 및 적용, 기준, 영향인자, 비교. Trafficability의 정의, 건설장비의 주행 능력이나 시공성 등을 고려한 능력치, 특히 토공장비 선정 시 주행 난이도 측면에서 고려되어야 함. Trafficability를 고려한 경제적 운반거리 그래프, trafficability 개념의 적용, 작업 능률을 고려한 건설장비 선정 시 고려사항, 공사 현장, 연약 지반의 건설장비 진입 가능 여부 판단 시, 원활한 작업을 위한 지반 개량 필요 여부 판단 시, trafficability 향상 방안, 지반 개량, 자갈 포설, 임시장비 이동용 철판 배치, 장비 선정 시 바퀴 타입, 휠 타입보다는 궤도 타입 선택, 주요 장비 trafficability 콘지수 비교, 습지 불도저 콘지수 이에서 사, 중형 불도저 콘지수 오에서 칠, 대형 불도저 and 피견인식 scraper 칠에서 십, 자주식 scraper 십에서 십삼, 덤프트럭 육에서 칠 점 오 톤 십오 이상 필요. 그럼 오늘은 이만 끝!